같은 시간 다른 뉴스, 같은 사건 다른 해석. 언론은 중립을 잃었고 화면마다 다른 이야기가 흘러나왔다. 각기 다른 세상이었다. 누군가는 조작이라 하고 누군가는 진실이라 했다. 그때 모든 휴대폰이 경고음을 울렸다. 사이버 해킹 주의. 그 한 줄의 경고는 시작일 뿐이었다. 언론에서도 사이버 테러를 말했다. 하지만 누가 적인지 그 누구도 알지 못했다. 하지만 사람들은 알고 있었다. 그 적이 하나가 아니었을 뿐. 각자의 세상 속에서 적이 만들어지기 시작했다. 같은 땅, 다른 깃발. 같은 언어, 다른 의미. 광화문엔 두 개의 진실이 서 있었다. 그때 국가는 알았다. 전선은 국경에 있지 않았다. 그건 이미 안에서 갈라지고 있었다. 그 사이 중국은 김정은과 접선했다. 중국은 자신들의 뜻대로 한국이 흔들리자 김정은에게 계획된 도발 시나리오를 전달했다. 지속되는 건강 악화. 그에겐 중국의 속삭임이 기회라고 판단하였다. 하늘 위 붉은 점들이 모였다. 실전 경험을 기반으로 전투 방식을 바꾼 북한의 첫 번째 움직임이었다. 중국뿐만이 아니었다. 동유럽 전장에서 피를 나눈 사이는 한반도까지 이어졌다. 그리고 이어진 기자회견에서 트럼프는 말했다. 한반도에 이상한 기류가 감지됐다. 그와 동시에 항공모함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이들의 관심은 북한의 군사적 도발이 아닌 서로를 향한 비난과 증오심뿐이었다. 북쪽이 아닌 서로를 향해 손가락질을 하는 사이 그들은 더 크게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날 새벽 한 발의 총알이 북쪽에서 날아왔다. 그 총알은 초소 벽을 뚫지 못했지만 무언가를 뚫었다. 헬멧은 바닥에 굴렀다. 피는 그 밑으로 흘렀다.
그들은 이성을 잃은 채 북쪽으로 사격을 시작하였다. 북쪽에서도 총성이 응답했다. 교전은 그날 그렇게 끝이 나지 않았다. 상황은 그의 예상을 넘었다. 김정은은 머리를 감쌌다. 하지만 중국은 미소를 감출 수가 없었다. 그리고 트럼프는 애매한 표정으로 화면을 응시했다. 하지만 그의 미소도 감출 수가 없었다. 평택의 철의 무리가 움직이기 시작했다. 잠들어 있던 무기들은 그날 잠들지 않았다. 동해에서도 움직임이 시작됐다. 2일 만에 도착한 항공모함에서 그들이 이륙하기 시작했다. 검은 유령이 서울 상공을 지나갔다. 대부분은 그냥 바라봤지만 그걸 아는 자들은 징조를 읽었다. 날아온 것은 총알뿐만이 아니었다. 이전에 일어난 해킹 사건을 시작으로 핸드폰 먹통 사태가 발생하고 있었다. 핸드폰을 내려놓은 채 다시 TV 앞으로 모여든 사람들은 이제 진짜 진실을 마주하게 된다. 그렇게 서로 간의 혐오와 비난은 소중한 것들을 잃고 나서야 멈추었다. 결국 그 버튼이 눌렸다. 데프콘 1 발령. 정부는 준전시 상태로 돌입하게 된다. 국회 앞 군인들이 문서를 붙였다. 통행 금지령. 그 문장은 도시를 닫았다. 하루 종일 총성은 멈추지 않았다. 그날의 전쟁은 아직 첫날이었다. 도로 위엔 전차와 자주포들이 끝없이 이어져 있었다. 그들의 포시는 모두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었다. 한편 북쪽에선 러시아군의 무기와 병력이 철로를 타고 국경으로 향하고 있었다. 우크라이나에서의 약속을 지키기 위함이었다. 그와 동시에 미국의 대사관 철수령이 떨어졌다. 이는 곧 전쟁을 의미했다. 그날 밤 교전 중인 전선에 주한미군이 도착하였다. 그들이 도착함과 동시에 총성은 멈췄다. 조용했지만 가장 시끄러운 밤이었다. 그는 어둠을 바라봤다. 두려움은 몰려왔지만 발걸음은 계속되었다.
중국, 러시아, 북한. 세 나라는 결국 한자리에 모였다. 긴급 회의가 시작된 것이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너무 많은 손실을 본 러시아는 사실상 크게 개입할 생각이 없어 보였다. 단지 약속을 지키기 위한 발걸음이었다. 중국도 마찬가지였다. 미군이 적극 개입을 시작하자 확전 반대 의견을 표출한다. 그는 이제서야 자신이 이용당했다는 것을 깨달았다. 하지만 이미 늦었다. 친중 세력의 고위 간부들이 그를 지켜보고 있었다. 미국은 자신들의 영향력을 전 세계로 송출하였다. 미국과 함께하는 나라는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고 말했다. 트럼프는 강경 대응을 이야기했다. 하지만 그의 미소는 안도감을 의미하고 있었다. 그가 바랬던 최적의 상황이었다. 그렇게 판문점의 책상 위 확전을 막기 위한 서약서에 서명이 남겨졌다. 그렇게 DMZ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다시 조용해졌다. 일주일 후 150명이 넘는 장병들이 현충원에 입관되었다. 광화문에는 시위가 아닌 애도의 행렬이 이어졌다. 그들의 희생이 내부 균열을 조금씩 메워주고 있었다. 우리는 지금 흔들리지 말아야 한다. 불어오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 하나된 마음이 필요하다. 그렇지 않으면 이 이야기는 가상이 아닐 수도 있다.